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마토클래스 이용재입니다. 자, 토익 시험 직전 이것만 알아도 반드시 정답을 골라낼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있습니다. 자, 1년으로 봤을 때 우리가 뭐 요즘에는 한 달에 두 번씩 그런 시험이 있는 달도 있습니다만 한 14번 정도라고 우리 가정을 해봅시다. 근데 그 중에서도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반드시 이 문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. 어떤 문제인지 궁금하시죠? 자, 바로 those와 관련된 대명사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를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왜 ETS에서는 이 those를 참 좋아할까라는 것인데, 자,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이 those란 단어를 처음 봤을 때 딱 다가오는 그 first impression이라고 하죠. 첫인상은 뭐냐면 지시대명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이미 언급되었던 그 명사가 복수일 경우에 그 단어를 다시 받으면서 복수대명사 those, 이게 정답되는 것만 우리에게 너무나 강하게 지금 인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those who의 용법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여러분, 영어의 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. 예외 없는 법칙은 없다. There is no rule but exceptions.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이 those도요, 일반적으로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 받아서 사용하는 지시 대명사의 용법 말고 예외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 those라는 단어 자체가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 명사 people의 동의어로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. 앞에 다른 명사 안 나와도 괜찮아. 이 단어 자체를 people 쓰고 싶을 때 그냥 those를 써도 크게 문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. 바로 출제 기관에서는 those가 people의 동의어인 거 알고 있어? 이걸 묻겠다는 거죠. 그래서 those who만 보면은 조금 어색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만 이 those 자리에다가 여러분 people이라고 한번 넣어보세요. 그러면 those who, people who, 이건 자연스럽다는 거겠죠. 자, 바로 이 점을 우리는 알고만 있어도 정답을 골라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인식해야 될 단계적인 공식을 말씀드리면 those에는 people의 뜻이 있다. 결합이 좋은 단어가 일단 people 하면 사람 아니겠어요? who와의 결합이 제일 좋고요. 두 번째는요, with, 전치사의 종류 얼마나 많아요? 그 중에서도 with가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. 해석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Those with, those with.
하면요, 뭐뭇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, 이 정도의 해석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those with photo identification are allowed to enter the lab. 사진이 있는 신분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실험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 정도의 해석이 되는 거겠죠. 자, 예문을 통해서 이 those가 people의 느낌으로 사용되는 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Those who. 앞에 아무런 명사도 없는데 갑자기 those를 쓴 거 이상하네? 지시 대명사로서의 those보다는 people의 동의어로 사용됐다는 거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? 그럼 여기에 빈칸 뚫었을 때 우리 정답 고르는 거 어렵지 않다는 거죠. 더 중요한 건 those who, 이 두 단어가 여러분 시험에서도 그대로 결합된 상태로 자주 등장하니까 아예 붙여서 외워주세요. 자, 거기에 맞게끔 해석해 볼게요. 그 직책에 지원한 저것들! 네, 그러면 굉장히 민망해지는 거겠죠? 그 직책에 지원한 사람들은, 그죠? 네, 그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규칙뿐만 아니라 토익에서는 예외적인 것들도 묻는다는 거. 자, 그 점도 기억해 주시고 오늘 대명사의 방대한 파트 다 공부하지 않고 those의 특별용법 하나 배웠습니다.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